파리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대한민국 선수들의 눈부신 활약 덕분에 한국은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효자 종목인 양궁의 선전과 함께 사격과 펜싱 등 전투민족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도 한국의 활약을 주목하는 등 초반 기대와는 다르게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배드민턴 안세영 선수의 금메달은 값진 성과였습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겨내며 개인 커리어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배드민턴 사에 남을 기록을 세웠죠. 그런데 안세영 선수가 경기 중 보여준 스포츠 정신이 한국을 싫어하던 한 중국 배드민턴 팬의 마음까지 돌려세웠다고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왕신린. 그동안 한국 선수와 팬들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안세영 선수의 모습을 보고 마음을 고쳐먹었다며 오랜 배드민턴 팬으로서 오히려 안세영 선수에게 미안하다고 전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녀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동안 중국 배드민턴을 좋아하고 사랑해왔지만 솔직히 이번 파리 올림픽을 보고 나서 실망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선수들도 선수들이지만 팬들이 더 문제였습니다. 파리 올림픽에서 보여준 비매너 행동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이 문제에 대해 말하고 싶었지만 이런 얘기를 꺼낼 때마다 중국 배드민턴 팬들이 몰려와 나를 향해 욕을 할 것이 뻔하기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은 지금의 모습은 분명 잘못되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게 지금 중국 배드민턴계를 정화할 수 있는 길이라고 믿기에 용기를 내보겠습니다. 설사 웨이보에 올린 이 글이 삭제될지라도 왜곡된 팬 문화와 저질에 가까운 중국 배드민턴 팬들의 행동에 대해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리 이야기하지만 나도 그렇게 떳떳한 사람은 아닙니다. 외국 선수들의 불행에 기뻐하고 중국 선수들을 위해 몰래 다른 선수 방해를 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와서 그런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고 있습니다. 중국은 너무나도 이상한 팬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응원하는 선수가 아니라면 같은 중국 선수라고 해도 욕하고 비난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결승전까지 올라간 허빙자오에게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하면서 저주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녀도 엄연히 중국을 대표해 결승에 올라간 선수입니다. 그녀가 안세영에 비해 객관적인 전력이 떨어지더라도 인민을 대표해 나간 선수를 욕하는 것은 비상식적인 행동이죠. 배드민턴 경기는 코트에서 벌어지는 승부입니다. 승부에서는 1등이 질 수 있고 꼴등이 우승할 수 있습니다. 오직 코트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준 사람만이 우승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그곳에서 세계 랭킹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1대1의 승부에서 누가 더 절실하게 승부에 집중했는지 그리고 그 간절함으로 누가 더 발이 빨랐는지가 중요한 게 배드민턴 경기입니다. 안세영을 제외하면 가장 강력한 천위페이도 그 경기장에서는 한 명의 선수일 뿐이에요. 허빙자오 선수가 천위페이를 이긴 것은 분할 일도 아니고 조국을 배신한 일도 아닙니다. 허빙자오 선수도 우리 자랑스러운 대표 선수입니다. 왜 그녀가 천위페이를 이긴 게 잘못되었다고 얘기하는지 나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천위페이가 실력으로 조금 더 간절한 마음으로 코트에서 성과를 냈으면 됐을 일입니다. 그러지 못했던 것은 아쉬운 일이지 비난받을 일은 아닙니다. 최강의 상대인 안세영과의 대결에서 우리는 허빙자오를 믿고 응원을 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그녀를 욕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추녀라는 인신공격은 기본이고 조국의 배신자, 중국의 수치라는 표현이 SNS에 넘쳐났었죠. 허빙자오가 웨이보를 보면 너무나 수치스러울 것 같습니다. 차마 여기에 적기 어려운 모욕도 많아요. 어떻게 중국을 대표하는 선수에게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은 모욕을 줄 수 있는 건가요? 다른 해외 선수에게도 그런 욕을 하면 안 될 일이지만 같은 편인 중국 선수에게 그렇게 욕을 하는 건 대체 무슨 의도인가요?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사실 눈 감고 무시하고 있었지만 중국 팬들이 부끄러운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상대 선수에게 짜여라고 소리치며 집중을 방해하는 행동은 다른 나라 팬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눈살 찌푸려지는 행동입니다. 만일 반대로 우리 선수가 집중하고 있는데 상대 쪽에서 자기네 말로 계속해서 소리치면 얼마나 화가 날지 상상을 해본 적이 있나요? 가끔 중국 스탠드가 아닌 다른 쪽 스탠드를 지나가면 해외 팬들의 비난과 냉소 그리고 어이없는 태도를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애써 그런 모습을 무시해왔지만 매번 중국 팬들은 그래왔습니다. 으레 그래왔기 때문에 문화라고도 이야기하는 사람도 종종 봤어요. 나는 그래도 중국 팬이고 자국을 응원하는 마음이 크기에 그럴 수 있다고 애써 감쌌지만 그것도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우리 모두 기본적인 매너를 갖춥시다. 자국 선수를 응원하는 거라고 모든 행동이 용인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지나치게 오만한 생각입니다. 저는 이번에 여자 단식 결승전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렇게 어린 선수가 성숙한 모습을 보이며 중국 선수까지 감싸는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 세계 1위의 품격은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었습니다. 그동안 중국 배드민턴 팬으로서 안세영 선수를 좋게 볼 수 없었어요. 중국 배드민턴 게이 승리를 방해하는 존재, 혹은 운 좋게 1등을 차지한 선수라고 애써 외면했었죠. 하지만 그녀의 실력은 진짜였고 그녀의 인성 역시 금메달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국 선수들은 과연 어땠었나요? 이기고 나서 상대를 배려하기보다 자신의 승리를 자랑하면서 상대를 비참하게 만들지 않았던가요? 어린 나이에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행동은 스스로의 행동과 생각을 다시 점검하게 만들었습니다. 너무나도 부끄러운 그 장면을 돌이켜 생각하면 중국 선수들은 물론이고 중국 팬들도 완패한 장면이었죠. 우리는 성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행동을 반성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코트에서 쓰러졌다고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다른 코트에서 점수를 내면 되는 것처럼 중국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안세영 선수에 대한 욕도 웨이보에서 많이 봤어요. 다시 한번 비참해지는 순간이었죠. 중국의 승리를 강탈한 게 아니라 그녀는 실력으로 자신의 승리를 거머쥔 것입니다. 심지어 이후 인터뷰를 보니 그녀는 심각한 부상을 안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 선수의 생명을 끝낼 수도 있을 법한 큰 부상을 입고 움직일 때마다 고통스러울 그 순간에도 안세영 선수는 자신의 아픔을 참아내고 상대 선수의 아픔을 먼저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한국 팬들도 존경스러웠습니다. 상대 선수를 배려해 침묵할 때는 침묵하고 안세영 선수가 나왔을 때 있는 힘껏 응원하는 모습에서 중국 팬들과 비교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었어요. 결승전 경기가 끝나고 허빙자오를 욕하는 중국 팬들을 뒤로하고 나는 서둘러 경기장을 나왔습니다. 오성홍기를 품 안에 집어넣고 다른 팬들을 마주치지 않기 위해 얼굴을 숙였죠. 며칠 전 대만 선수와 덴마크 선수들이 붙었던 남자 배드민턴 경기도 제게 부끄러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대만을 응원했던 대만 배드민턴 팬을 공격한 중국 배드민턴 악성 팬의 행동은 순수하게 대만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응원 도구를 준비한 팬의 마음을 짓밟는 행동이었습니다. 도구를 부수고 하나의 중국을 외친 중국 팬도 안전요원에 의해 밖으로 끌려나가면서 뻔뻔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한없이 부끄러웠습니다. 결승전에서도 하나의 중국을 외친 팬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경기가 끝나고 나서 허빙자오를 심하게 욕을 했습니다. 변한 건 아무것도 없었죠. 대체 언제까지 이러한 몰상식한 행동을 용인해야 하는 걸까요? 잘못된 것에 대해 최소한 부끄러움은 가져야 하는 게 아닌가요? 스포츠 경기에 자신만의 주장을 앞세우며 팬들의 마음을 짓밟는 게 정상인으로 해야 할 행동일까요? 더 할 말이 많지만 이만 줄이겠습니다. 이대로 계속 흘러간다면 중국은 올림픽은 물론이고 그 어디에서도 왕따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 관중들이 안세영이 보여준 성숙한 태도와 한국 팬들이 보여준 올바른 응원 문화에 반해 반만이라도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글이 곧 삭제될 것을 알지만 그때까지 최대한 많은 이들이 제 글을 읽어주었으면 합니다. 반성이 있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변화는 잘못을 인정한 후에야 일어납니다. 나는 우리 중국 배드민턴계가 변화하길 바랍니다. 웨이보에 남긴 그녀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녀의 예상처럼 이 글과 함께 그녀의 계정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아카이빙을 통해 남긴 그녀의 이 글이 해외에 알려지면서 중국 배드민턴계에 더 나아가 중국 스포츠 팬덤의 악질적인 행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 팬들의 저질스러운 행동은 눈살을 찌푸리게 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중국 팬들 보기 싫다는 소리도 심심치 않게 나올 만큼 전 세계적으로 중국인의 비매너 행동은 유명하죠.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때는 자국 경기장에서 치러진 경기이기에 다른 나라 선수들이 집중해야 할 때 짜요라고 방해하는 것은 일반적이고 큰 소리로 비난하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IOC 관계자와 올림픽 주최 스태프들이 이를 말렸지만 형식적으로 말렸을 뿐 실제로 이들에게 제재를 가하진 않았죠. 잠시 조용해졌다가 타국 선수들을 비판하는 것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특이한 문화라 할 수 있는 중국 팬덤의 자국 선수 비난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데요. 탁구에서도 배드민턴과 비슷한 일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자 탁구 단식 경기에서 세계 랭킹 4위 선수인 천멍은 세계 랭킹 1위 순잉사 선수를 이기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런데 팬덤 분위기는 천멍의 금메달을 비난하는 쪽이었는데요.
원래 쑤닝사가 가져가야 할 금메달을 도둑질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천위페이 허빙자오 선수 때와 비슷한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세계 랭킹이 우수한 1등 선수가 금메달을 따야 하고 그렇지 않은 선수는 1등 선수를 방해하지 말아야 한다는 희한한 논리인 것이죠. 시나웨이보와 더우인에서 천멍에 대한 비방글을 게재하며 쑤닝사를 제치고 금메달을 차지한 천멍에 대한 욕설을 남긴 이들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가장 심한 욕을 한 이들은 중국 정부가 체포하는 등 인신공격의 수준을 넘어서 저주하는 정도까지 천멍과 그 주변인을 공격하는 모습이 보였죠. 비상식적인 언동과 행동의 선수들은 물론이고 자국 중국 팬들조차 고개를 젓는 일이 비일비재한 게 지금 중국 스포츠 팬덤이라 할 수 있는데요. 왕신엔 씨처럼 자기 반성을 보인 중국 팬들이 지금보다 더 많아져 적어도 국제대회에서 타국 선수와 팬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만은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